아이티아이는 이천구 년도에 창업한 회사입니다. 주로 제품은 반도체와 디스플레이에 사용되는 레이저 응용 장비를 만들고 있습니다. 엘지전자, 엘지디스플레이, 엘지이노텍에 레이저 유리절단기를 공급하고 있고, 용접기는 인텔, 삼성 에스디아이에 공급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세계 최초로 다양한 장비를 개발했는데, 레이저를 이용해서 편광 필름을 절단하는 장비는, 어, 국내외 업체 및 샤프, 폭스콘에 제공하고 있습니다. KIAT가 정말 시기적절하게 굉장히 중요한 자금을 저희 회사에 지원해 주셔서 회사 발전에 정말 큰 도움이 됐습니다. 국제 과제를 먼저 도와주셨는데, 현재 휴대폰에 사용하는 커버 글라스를 절단하는 기술입니다. 거기에 삼 년짜리 과제를 현재 진행 중에 있지만 앞으로 큰 시장을 개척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에 그 OLED 메탈 가공하는 기술 지원을 해주셔서 일 년 만에 성공적으로 좋은 결과를 나타낼 수 있었는데, 현재 일본과 무역 전쟁 중인, 어, 메탈 마스크 가공에 관한 것입니다. 그래서 지금 무역 전쟁 이전에 또 KIAT께서 좋은 선택을 해주셔서 저희 회사 매출에도 큰 도움이 되고, 한 육천억 시장, 앞으로 삼 년 후에는 일조 정도 시장이 되는 fine metal mask의 아주 핵심 기술로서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지원해 주셔서 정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.